외국인 근로자의 입국이 제한되면서 농촌의 인력난이 심각한데요. 합법적인 체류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외국인을 상대로 한시적인 계절 취업이 허용됐습니다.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지만 일단 농번기 인력 수급엔 다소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일자리를 원하는 외국인과 일할 사람을 구하는 농업인이 마주 앉았습니다. 농업 현장에 적합한지 면접이 진행되고 그 자리에서 최대 오 개월까지 계약이 체결됩니다. 합법적 체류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귀국을 못했거나 방문 비자여서 아예 취업을 할 수 없던 외국인에게 농촌 계절 근로의 문호를 일시적으로 연 겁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비자 지금 끝났어요. 지금 비자 끝났어. 여기 지금 여기서 일, 일하는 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가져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로 계절 근로자 입국이 중단되면서 임금을 올려도 사람을 구할 수 없던 농민들은 한 명이라도 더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인건비만 서로 이제 올라가는 거야. 우리 집에 오면 얼마 주겠다, 얼마 주겠다 이런 식으로 되니까는 일 인당으로 따지면 한 오십만 원씩 올라간 거죠. 그것도 없어요, 사람들이.
국내 체류 외국인들의 한시적 계절 근로가 허용되면서 지금까지 여섯 개 시군에서 예순아홉 명이 입국 지연에 따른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오늘 추가로 횡성 스물한 개 농가가 마흔두 명의 외국인과 현장 계약을 체결했고 다음 달 횡성에서 이 같은 만남의 자리가 한 번 더 예정돼 있습니다. 이달 말에는 결혼 이민자의 친인척 스물일곱 명이 역시 한시적 계절근로 조건으로 입국해 횡성 지역 영농 현장에 투입됩니다.
저희 농가가 한 백육십삼 명을 신청했거든. 총 저희가 지금 사십이 농가가 있는데요. 절반 이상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처음으로 일 년 육 개월 만에 양구에 백오십삼 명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입국한 데 이어 다음 달까지 구백십구 명이 추가 입국하지만 이들이 일할 수 있는 곳은 우즈벡과 협약을 맺은 홍천 등 네 개 시군으로 한정됩니다. 강원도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국내 자원봉사 인력도 크게 줄었다며 다음 달까지를 농촌 일손 돕기 집중기간으로 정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